LJP. 안녕하세요. LJP의 J입니다. 오늘은 Q&A 컨텐츠 되겠네요. 그 댓글에 이택준님께서 이제 문의사항 남겨주셔가지고 이전에 강의 영상 만들면서 좀 설명 드리려고 했는데 그 강의 내용 안에 포함시키기 좀 어려운 내용이라서 나중에 따로 설명 드리려고 하다가 마침 댓글도 달리고 해서 이 내용을 이제 Q&A 컨텐츠로 해서 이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문의 주신 내용은 예상 수리비에 대한 내용과 이제 주의점, 법원 경매하면서 주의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는데, 수리비에 대한 것을 제가 강의 내용에 넣지 않은 이유는 사실 공업사마다 그 편차가 너무 많이 크기 때문에 내용을 넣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1급 공업사와 이제 다른 공업사들 간의 차이도 있고, 공업사들마다 공인비에 대한 책정이 다 다르고 부품 비용도 다르게 책정을 하기 때문에 일관된 수리비라고 설명드리기가 좀 되게 많이 어려워서 그 부분을 제하고 이제 강의 영상은 만들었었는데, 기준에 대한 것만 우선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동차 외판 도색하는데 이제 필요한 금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업으로 하고 있을 때는 그 단가, 기존 단가 얘기 드리자면은 7만원 정도, 한 판당 7만원 정도 했었습니다. 제가 업으로 하기 이전에, 그러니까 일반인으로 이제 법원 자동차 경매 하던 시절에는 1급 공업사 기준으로 사장님하고 컨택해서 얘기했었을 때는 한 판당 15만원, 그 이후에 거래를 좀 더 했었을 때 14만원 정도 나왔었습니다. 공업사도 외판 이제 도장을 할 때 이제 열처리 공정을 거치느냐 안 거치느냐에 따라서 뭐 퀄리티가 또 달라진다고 해서 사실 그 열처리 있는 열처리까지 하는 공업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이제 더 올라가는 편입니다. 제가 자동차 매매 상사 운영하던 시절에 단가가 7만 원이 나오는 이유는 이제 많은 차들을 계속해서 이제 순환시키면서 갖다 주기 때문에 암묵적인 계약인 거죠. 그만큼 많은 차를 계속해서 갖다 주면서 단가를 서로 낮춰서 협의를 하는 형태에서 매매 상사에 있을 때는 7만원, 넘어왔을 때는 14만원, 15만원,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났었던 것 같네요. 그 이외에 엔진룸 안에 들어가는 이제 소모품들, 예를 들어서 뭐 인젝터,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 타이밍 벨트, 이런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일관적이지가 않아요. 제가 부품을 사서 갖다 주면 공인비만 이제 받고 처리해 주는 이제 카센터가 있기도 하고, 계약된 곳에서 계속 진행을 하기 때문에 단가가 싸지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부품 대리점에 가셔서 물건을 사다가 공임이 제일 싼 곳에다가 맡기시면은 금액이 제일 저렴하게 되겠죠. 수리비에 대한 부분은 사실 일반인 기준으로는 제일 많이 발품을 파시는 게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주변 지인들 중에 자동차 딜러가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은 소개해 받아 가지고 수리비 아끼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자동차 공업사 뭐 이런 부분에 인맥이 없다 하시면은 자동차 동호회 쪽에 한번 가보시면은 대부분 많이 알고 계세요. 어디 카센터가 싸게 하고 뭐 공업사 가서 수리하면 얼마나 더 싸게 할 수 있고 좋은 정보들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컨택 하셔가지고 많이 발품 파시고 노력하시는 만큼 수리비는 최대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잘 모르실 경우에는 수리비도 굉장히 많이 뻥튀기가 될 수가 있어요. 공업사마다 차를 잘 모른다고 하면은 그 부분을 또 악용해서 큰 금액을 수리비로 청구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 당하지 않으시려면은 최대한 아는 지인부터 우선 찾아서 컨택을 하시고, 지인 쪽에서 인맥이 없다 하시면은 최소한 특정 차량 동호회라도 가입하셔서 그 부분에 모임을 한번 나가시면은 그쪽에서 이제 수리에 관련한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지역 내에 있는 카센터, 뭐 수리하는 공업사 이런 것들을 정보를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거기 때문에 다 알려주실 겁니다. 그래서 뭐 외판 단가 외에는 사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기준도 내려드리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본인이 직접 많이 발품을 파시면은 수리비는 충분히 낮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쭈어보신 의도는 낙찰 후에 큰 금액이 들어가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문의를 하신 것 같은데, 제가 강의 내용에서도 설명을 계속 드렸듯이 저는 오래된 연식에 키로수 많은 차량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자동차 연식은 5년 이하, 그 다음에 키로수는 10만 킬로 이하인 차량들을 항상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자동차 제조사 메이커에서 보증을 이제 5년 10만 킬로 이하에서 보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낙찰을 받았을 때 큰 수리 비용이 들어갈 일은 그냥 보증 AS 받으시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범위에 벗어나는 차들은 사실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제가 업으로 하고 있을 때조차도 매입을 했다가 큰 금액의 수리비를 낸 적도 있고, 사실 전문가라고 할지라도 법원 경매 차량을 리프트에 띄워가지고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간략적인 외관과 엔진룸 잠깐 보는 걸로는 사실 차량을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전문가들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제가 업으로 할 때 당시에도 제가 얘기 드렸던 5년 이내 10만 킬로 이하 항상 저도 최대한 지키면서 건드렸었습니다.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 연식이 오래된 뭐 BMW 같은 외제차 10만 킬로 넘어가는 차들 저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요. 또 한 가지 설명드려야 될 점이 주의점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간단합니다. 뭐 금액이 싸고 좋은 차는 절대 없다라는 거. 법원 경매 내용을 보시다가 많이 유찰돼서 이 차는 그냥 이 금액 사도 손해가 없겠는데 라고 생각하시고 차량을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접근하시면 문제가 생깁니다. 법원 경매에도 저와 같은 업자들이 참여하는 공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유 없이 금액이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 업자들도 포기한 차량이기 때문에 유찰이 계속되는 겁니다. 물론 심각하게 떨어진 차량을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이 중간선에서 업자들도 이제 간을 보는 차량들도 있긴 한데 매우 낮은 금액으로 떨어졌다고 하면은 애초에 그 차량을 거들떠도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점 얘기 드리자면은 연식이 오래되고 사고 금액이 큰 외제차, 키로수가 많은 차량을 왜 건드리지 말라고 얘기를 드리냐면, 중고차 업계에서도 사고가 크게 난 차, 연식도 오래되고 키로수가 높은 차들, 이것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냐면은 중고차 대출 쪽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죠. 신용불량자들 대상으로 자동차를 주면서 캐피탈 한도를 높여놓은 거를 갭을 이제 대출로 주는 형태의 일을 하시는데, 그분들이 타겟으로 삼는 차들이 이제 그런 차들입니다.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어도 거의 절반 잘리듯이 큰 사고가 있었던 전손 차량들, 그 다음에 키로수가 너무 높게 나오는 차량들, 그래서 시세 대비 많이 떨어지는 차량들. 캐피탈에서는 키로수와 사고 유무와 상관없이 한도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갭을 이용해서 중고차 대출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받아가신 분들이 보통 개인회생 신청하거나 이제 파산 신청하면서 이 차들이 다시 경매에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법원 자동차 경매 차량 중에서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많고 사고 금액도 어느 정도 있는 차량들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는 것이, 그런 차량들이 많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주의점은 이 정도 얘기 드리면은 설명을 충분히 드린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댓글로 답변 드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LJP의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